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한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은 히브리서 11장 5절 말씀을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성경에요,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로 승천한 인물이 두 명 나옵니다. 한 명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녹이고요. 다른 한 명은 엘리야입니다. 물론 예수님도 승천하시지만 예수님은 죽음 이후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거니까 죽음을 맛보지 않고 부활한 인물은 이 두 명이지요. 엘리야는 엄청난 일을 했던 선지자예요. 기억하시죠? 그가 기도하니까 비가 3년 반 동안 오지 않았고요. 다시 그가 간절히 기도하니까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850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맞짱 떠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그 선지자들을 모두 죽이는 일도 벌였지요. 그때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때 하늘에서 불이 쏟아져 내려서 모든 제물을 다 태웠어요. 엘리야가 한 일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에녹은 그닥 엄청난 일도 또 훌륭한 일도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창세기 5장에 아담의 계보를 보면 21절 이하에 이제 에녹에 대해서 말씀이 나오는데요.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은 일, 그리고 그 후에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은 일이 전부입니다. 근데 창세기에서도 그렇고요. 오늘 본문에서 그렇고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해요. 창세기 5장 24절 말씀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답니다. 바로 전 22절에서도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다 이렇게 말씀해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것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무슨 말씀일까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와 동행한다는 것은 그 사람과 뜻을 맞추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부부간에도요, 바른 동행이 되려면 함께 마음을 모으고 뜻을 맞춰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혼자 독단적으로 결정하고 자기만을 위해서 살면 반드시 문제가 생기게 되어 있지요. 하나님과의 동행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뜻을 맞추고 마음을 맞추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것이 잘 사는 길이겠습니까? 아니면 내 뜻에 맞추는 것이 잘 사는 길이겠습니까? 두말하면 잔소리지요. 하나님의 뜻에 맞춰 사는 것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가 가장 잘 사는 길입니다. 그래서요, 늘 하나님의 뜻을 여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 음성에 귀 기울이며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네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여러분, 에녹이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으면 죽음도 맛보지 않고 천국으로 갈 수 있었을까요? 우리도 그런 삶을 살면 좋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믿음의 목적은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믿음 생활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반드시 그래야 합니다. 그래서 죽음을 맛보지 않는 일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누리는 은혜와 복을 여러분의 삶에서 맛보고 누리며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암송하면서 오늘 암송 마치겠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히브리서 11장 5절 말씀. 아멘.